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병원에서 어쩔 수 없이 운영을 못해서 쉬게 된 건데 반강제적으로 하는 건데 왜 급여를 안 줘? 이런 게 일반적인 직원들의 생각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법규로는 어떨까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얼마 전 팔월에 서울에 물난리 났던 거 아시죠? 폭우로 인한 피해가 너무 좀 심각해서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특히 저는 집도 회사도 역삼동인데 바로 옆이 강남역과 대치동이어서 이게 남일 같지 않았는데요. 어, 강남역 인근에 병원 많은 거 아시죠? 거기 위치한 병원들 또한 엄청난 피해를 입었더라고요. 지대가 낮기 때문에 제가 아는 몇몇 병원들도 휴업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처했습니다. 침수 피해로 병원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뭐 짧게는 삼 일 또는 일주일 휴업을 하게 되었는데, 자, 이럴 경우에 직원들은 어쩔 수 없이 쉬게 되죠. 이때 쉬어도 급여를 받을 수 있는 유급이라면은 이제 직원 입장에서는 괜찮은데 무급 휴가가 돼버린다면 직원들 모두 좀 입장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어, 무급이라도 좀 어, 간만에 푹 쉴까? 아, 휴가네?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요. 아, 이게 일주일치 급여가 빠지면 사실 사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다음 달에는 카드값 어쩌지? 등등 여러 가지 쟁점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어찌됐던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병원에서 어쩔 수 없이 운영을 못해서 쉬게 된 건데 반강제적으로 하는 건데 왜 급여를 안 줘? 이런 게 일반적인 직원들의 생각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법규로는 어떨까요? 자, 근로기준법 제사십육 조에는 휴업수당에 대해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하는 경우에 사용자는 휴업기간 동안 그 근로자에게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당을 지급하여야 하나 천재지변으로 인한 휴업이기 때문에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보일 수 없다. 자, 여기서 사용자의 귀책 사유란 사용자의 영향력이나 지배력의 범위는 뭐 이렇게 쭉 지금 옆에 나오고 있죠. 자, 맞습니다. 이 천재지변은 사실 이번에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동차의 그런 침수로 인한 뭐 보험회사 간의 문제들, 여러 가지 피해들 엄청 많잖아요. 자, 장마나 폭우 등 천재지변으로 인한 휴업은 이게 급여가 나오지 않아도 법적으로 문제되진 않- 않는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막 찾아봤는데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주변에 코디 실장님들, 이제 병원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무급 휴가로 일주일을 갑자기 쉬게 되어서 불만을 토하는 이 상황을 좀 가까운 분들인 경우에 옆에서 접하게 되었을 때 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병원, 특히 그 중에 일 차 의원들이 요즘 규모도 많이 커지고 기업화 체계화되고 있다고 많이들 말하죠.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아직 개인 사업자의 조직 특성이 나타나는구나.
네, 사실 비급여과의 일 차 의원은 영업을 좀 해야 합니다. 그래야 임대료도 내고 인건비도 줄 수가 있거든요. 그 영업 활동을 어쨌든 폭우로 인한 피해로 멈추게 되니까 직원들은 갑자기 무급휴가로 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자, 기업체들은 좀 다르죠. 그들은 매일 뭔가를 영업하고 판매한다기보다는 전략을 세우고 중장기적으로 브랜드를 위한 활동들을 하죠. 근데 저도 의원에 근무를 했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병원 컨설팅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지만 가끔씩은 이제 제가 종사하는 업계가 병원이 장사를 한다는 그런 오해가 들 때 또는 저조차도 그런 생각이 들 때 좀 속상한 마음이 들기는 합니다. 어, 영업을 해야 하고 직원들도 좀 그런 식으로 처우를 받을 때 물론 뭐 어쩔 수 없는 상황도 많지만 애정이 있는 저로서는 제 후배들 그리고 계속해서 병원 일을 하고 계시는 그런 경력자분들이 좀 더 대우를 받고 보다 안정적으로 병원과 신뢰를 가지고 근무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문화가 조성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 좀 많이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계속해서 활동을 하려고 하고요. 또 저희 고급 인력 아닌가요? 네. 자연재해가 이토록 무섭습니다. 살면서 저희가 노력을 한다 해도 컨트롤하기가 힘든 이런 자연재해들, 경제 위기 이런 요소들이 이렇게 더더욱 피부에 와닿기 시작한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우리는 주어진 현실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겠죠? 자, 모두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병원 탐구생활은 병원 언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